끝에다.
소감?
네.
우리 여기 장어집에는 처음 왔어요.
이렇게 시켜냈습니다.
가족들이 온 건 처음이에요.
가족끼리인데 얼굴 나오기 싫어하는 애들 머리가 다 잘렸어 지금.
네.
<laughs> 모자이크 처리도 싫다고 해서 머리, 얼굴은 다 잘랐어요.
겉절이 맛있다.
<laughs> 됐지?
이거는 가리비. 아는 이름이 없네.
가위.
장어 삼 인분인데
일 인분밖에 안 될 것 같아.
먹어.
내 혼자 먹으니까 부족하지?
얼굴 게 많은데. 뼈 있어. 다시 먹어.
어떠신가요?
그냥.
그저 그래?
음, 부드러워요.
아빠가 분명히 부드럽다 했어요.
조개가 지글지글?
님 많이 드세요.
Oh my god.
조개는 전부 다 우리 서해 차지. 조개 제일 좋아?
아, 아빠보다.
아빠보다 더 좋아?
어.
장어뼈까지. 맞죠, 장어뼈가?
응.
양이 부족해서 양념까지 시켰어요. 양념 이게 중간 거죠?
네.
구만 원짜리.
고양이 유튜버인데 먹방 유튜버래.
이거 있는 거 더 시킬까?
아니요, 난 배불러요. 맛있어?
응.
맛있네. 근데 싸먹으니까 맛있다.
한국 싸먹
저희들이 원했던 게 양념인가 보다.
그런가 봐요.
알았어, 이제. 우리 밥 먹을까?
밥도 있어요?
된장찌개. 해물라면 있다.
배부른데?
배불러? 뭐 하나 더 시킬까?
당신이 뭐 좀 허전한 모양이야. 된장찌개.
우리가 총 먹은 게
아, 무서워.
숯불 장어구이 삼 인분, 양념장어 중간 거, 모든 조개구이 작은 거, 된장에 밥 두 개, 콜라 두 개,
참이슬 라면.
응, 참이슬 한 개.
저희끼리 콜라가 싸운다, 지금. <laughs>
오빠 이거 내일도 입고 가면 어떡해.
진짜
야, 콜라 그거 천천히 시켜줄 건데 그거 가지고 싸우냐?
아, 나 그냥 마시려 했는데 오빠가 어.
얘기하고 마셨어?
치나.
아니? <laughs>